안녕하십니까, 렌트마이카의 용의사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장기렌트 중에 이 장기렌터카의 또 장점 중에 하나죠. 바로 정비 포함 리얼 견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보여드릴 내용은 오늘 실제로 이제 저희 고객님과 제가 상담을 통해서 이제 계약하기로 한 내용을 이제 한번 영상으로 담아 봤는데요. 그래서 그랜저 장기렌트 정비 포함 견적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그랜저 2.5 가솔린에 이제 등급은 Exclusive 등급이고요. 그랜저 2.5 가솔린 Exclusive 등급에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와 플래티넘, 현대 스마트 센스 2 옵션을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총 차량가는 4,010만원짜리 모델이고요. 지금 왼쪽에 있는 요 견적은 이제 셀프 정비 불포함일 때 견적이고, 오른쪽은 이제 풀 정비가 포함되어 있는 견적입니다. 주행거리는 연 5만 킬로. 이제 주행거리를 많이 뛰시기 때문에 우리 이제 대구에 계시는 대표님이신데 주행거리가 이제 5만 이상 또는 무제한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많으시기 때문에 정비 포함 상품을 추천드렸고요. 그리고 계약 기간은 이제 업무용 차량으로 쓰실 거기 때문에 자주 바꾸는 것보다는 5년 풀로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5년에 이제 약정 주행거리 연 5만 킬로, 그리고 정비 포함 견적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일단은 동일 조건에 정비 불포함으로 하시게 되면은 57만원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풀 정비를 넣으셨을 때 64만 3천원. 정비 포함과 불포함 했을 때 가격 차이는 약 한 7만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납니다. 7만원. 제가 이제 여러 군데 견적을 돌려봤는데 지금 요 견적은 A렌터카사 견적인데 이쪽이 상당히 지금 조건이 좋았습니다. 이유는 다른 렌터카사 대비 주행거리가 이렇게 이제 많은데도 이게 보면 만기 인수가가 높게 잡혀 있기 때문에 월 렌탈료가 낮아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고 삼아 이제 다른 렌터카사 견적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K렌터카사 견적이고요. 똑같이 Exclusive 모델에 4,010만원, 60개월에 보증금 30% 넣고 정비 불포함으로 하시게 되면 60만 1,000원, 풀 정비를 하시게 되면은 71만 2,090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먼저 소개시켜드린 A렌터카사하고 한번 제가 가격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요게 이제 A렌터카사고 지금 오른쪽이 K렌터카사인데 정비 불포함했을 때는 57만원, 60만 1,000원, 한 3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지금 정비 포함을 했을 때 A렌터카사는 64만 3천원, 그리고 이제 K렌터카사는 71만 2천 원이었습니다. 가격 차이가 지금 거의 6만원, 7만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는데, 더 중요한 거는 지금 K렌터카사는 연 4만 킬로로 견적을 낸 거고요. 지금 A렌터카사는 연 5만 킬로 조건입니다. 만약에 K렌터카사는 지금 5만 킬로가 없어서 4만 킬로 다음이 이제 무제한 킬로인데요. 무제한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 렌탈료에서 거의 한 4만원 정도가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각 렌터카사별로도 이제 조건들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제 총액을 해서 뭐 인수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 꼼꼼하게 따져봐야 되지만, 대부분 4년에서 5년을 타시고 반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월 렌탈료가 저렴한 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고객님한테도 A 렌터카사 견적을 이제 추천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요 A 렌터카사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문제는 지금 그랜저가 굉장히 지금 납기가 오래 걸립니다. 납기가. 지금 그랜저 같은 경우에 그랜저 캘리그래피 등급은 지금 뭐 한 3.5개월에서 4개월 정도 걸리고요. 그 외 등급은 1.5개월에서 2개월 정도 지금 납기가 소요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고객님께 소개시켜 드린 것도 이제 캘리그래피의 아래 등급인 이제 Exclusive 등급이었고요. 왜냐하면 이 캘리그래피에는 이제 이 미쉐린 타이어가 지금 문제라고 합니다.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면 오래 걸린다. 뭐 정확한 건 아닌데 이 미쉐린 타이어가 뭐 멕시코 쪽인가 그쪽 공장에서 만들어진다고 하는데요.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런지 이제 이 타이어 공급이 잘 안 돼서 캘리그래피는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가 좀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캘리그래피 이외의 등급에서 선택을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저희 렌트마이카 채널에서 이제 실제 고객님과 계약을 하기로 한 예정된 이제 그랜저 정비 포함 견적을 한번 보내드렸는데요. 아마 대부분 이제 이 주행거리가 연 제가 봤을 때는 한 4만 킬로 이상이 아니시면은 정비 포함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시면은 한 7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월. 그런데 이제 정비 포함을 하시게 되면은 뭐 대차 서비스라든지 또 저 타이어 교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교환 주기에 의거해서 다 이제 그 와서 서비스를 해주기 때문에 차가 꼭 이제 항상 필요하신 분들은 정비 포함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주행거리가 연 뭐 3만 킬로 이하다 이러신 분들은 정비 포함을 하시면 오히려 손해이기 때문에 이 자세한 상담은 저희 렌트마이카 채널로 이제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은 더 자세한 상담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뭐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말씀드리죠. 렌트마이카 직통 상담 전화, 이쪽으로 이제 상담 전화 주시거나 문의 남겨주시면은 언제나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